안녕하십니까, BlackShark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공부할 주식 관찰 종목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한올바이오파마 한번 관찰해 보세요. 금요일 종가죠. 43,350원. 문제될 거 없죠. 주식은 무슨 매매해야 된다? 일방통행 매매를 해야 된다. 이 부분만 알고 주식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상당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주식은 역별 매매도 괜찮아요. 괜찮은데 BlackShark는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주식을 잘할 수 있는 뭐 비법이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주식을 잘할 수 있는 확률은 역별이 아니고 정별 매매를 하면은 일단 승률 자체가 70% 80%까지 올라온다고. 그러니까 주식은 무슨 매매를 해야 된다? 정별 매매를 해야 되고, 방향성 매매, 방향성 매매가 아니고 일방통행 매매. 선물은 방향성 매매, 주식은 일방통행 매매. 그러면 문제될 거 없어요. 이 말도 잘 새겨 들으면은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한 한올바이오파마 이 종목을 스승의 제자들은 분석을 해갖고 스승에게 분석한 내용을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.